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제가 여름 휴가로 제주도에 와 있거든요. 오늘은 아주 빠르게 저의 여름 휴가 파우치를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스피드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친구가 저의 파우치고 아주 큰 파우치예요. 엄청 많이 들어가는 파우치고 얘는 중국에서 사왔는데 전화기 모양 파우치입니다. 일단 첫 번째 제품은 여름 휴가 오면은 피부 진짜 금방 상하잖아요. 빠르게 빠르게 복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마스크팩을 저는 꼭 챙기거든요. 이거는 엄청 시원하고 피부를 살짝 리프팅해주는 되게 젤리젤리한 마스크팩인데 물놀이하고 액티비티 하다 보면 뭔가 피부 흘러내리는 느낌 들 때 이걸로 아주 촥 잡아주는 그런 용도의 팩이고, 그다음에 이거는 인포디플러스 비타맵스 토닝 마스크. 놀다 보면 얼굴 많이 타고 울긋불긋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미백에 좋은 마스크팩인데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고, 그 다음은 스킨케어인데 짜잔! 이거는 디오디너리 GF 15% 솔루션 세럼인데 점성이 거의 없는 물 같은 세럼이에요. 이게 피부 재생에 좋은 세럼이거든요. 여름 휴가 때는 망가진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재생 세럼 들고 다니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 그냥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는데 피부가 확실히 좀 덜 상하고 다음날 피부가 상태가 되게 좋아요. 원래는 제가 이런데 여행 오면은 하루하루 피부가 점점 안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고는 하루하루 피부가 오히려 재생되는 느낌? 두 번째는 크림인데 짜잔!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는 퍼셀 픽셀 바이옴 히알 콜라겐 스플래시 크림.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바르는 크림인데 좀 수분 크림과 겔 크림의 사이에 있는 제형이라가지고 수분감은 완전 낭낭하게 채워주는데 겉은 되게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제주도가 진짜 습하고 더운데 개기름도 덜 올라오고 화장도 예쁘게 잘 먹고 촉촉한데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크림이라 요즘 같은 습한 여름에 진짜 딱이에요. 다음은 여러분 나이트 크림인데 제가 영상에서 너무너무 많이 보여드렸고 이거 진짜 N통째 쓰고 있는 크림인데 인포디플러스 XSP 316 리페어 크림. 제가 진짜 여러 번 강조하지만 휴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피부 진정이랑 재생이에요. 이런 햇빛이라던가 열이라던가 뭐 바닷물이라던가 이런 거에 피부가 진짜 많이 상해있기 때문에 피부를 재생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원래 재생크림들이 좀 쫀득하고 찐덕찐덕하기도 하고 살짝 좀 바르기 부담스러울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래도 마무리감이 엄청 실키하고 진짜 데일리하게 발라도 전혀 무리가 없는 재생크림입니다. 다음날 피부가 뭔가 쫀쫀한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선크림인데 허블룸의 카밍데이즈 비건 선스크린. 여러분 이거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패키징이?
살짝 종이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쓰면은 윗부분은 떼서 분리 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신기하죠? 선크림인데 진짜 제형이 엄청 가볍고 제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를 거치할 데가 없어가지고 짠! 이렇게 정말 크림같이 아주 가볍고 산뜻한 제형입니다. 그리고 살짝 허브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산뜻하고 기분 좋은 느낌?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쿠션인데 여러분, 저 인생 쿠션을 찾았어요. 드디어 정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정샘물의 프로 래스팅 결핏 메쉬 쿠션. 메쉬 쿠션인데 세미 매트? 보송하게 마무리되는데 피부에 진짜 쫙 달라붙고 피부에 피팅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엄청 얇게 발려서 계속해서 겹겹이 쌓을 수 있어요. 텁텁해지는 거 하나도 없이 피부 표현 너무 예쁘고 제가 화장품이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오랫동안 잘 안 쓰거든요. 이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여러분. 저는 조금만 기름져도 아주 그냥 개기름 폭발하는 피부거든요. 이거 진짜 지속력도 좋고 진짜 이 피부 결에 진짜 피팅이 딱 되면서 매끈하게 마무리되는 쿠션입니다. 진짜 진짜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 다음은 여러분 아이라이너인데 짠! 이거는 캔메이크의 아이라이너인데 하고 있는 바로 이 아이라이너입니다. 제가 본 아이라이너 중에 가장 얇아요. 진짜 얇죠? 얘가 얇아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리기 되게 좋고 어제 저 물놀이 했는데 아이라인이 남아있더라고요. 진짜 추천합니다. 저 이거 두 통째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일본에서 사왔는데 쿠팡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짠! 여러분, 이거 바로 크림 블러셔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블러셔이기도 한데 꽃잎 물든 색깔? 이거 진짜 자연스럽고 볼이 발그레하게 물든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피브 플러피 치크 블러쉬인데 보송하고 뽀용하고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블러셔거든요. 제가 진짜 얼마나 마음에 들으면 컬러를 이렇게 세 가지나 갖고 왔겠어요. 이렇게 한 겹 이렇게 예쁜 컬러를 물들여주는 그런 느낌의 블러셔거든요. 바르고 시간이 지나면 보송하게 픽싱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보송한 게 되게 오래가고 지속력도 되게 좋아요. 여름 필수 블러셔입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짜잔! 괄사입니다. 여름 휴가 매일매일 스케줄이 빡세잖아요. 호텔 돌아와가지고 이런데 피로를 풀어주면 개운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휴대용 괄사를 가지고 다니는데 아주 아주 유용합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살 떨리는 거? 두피를 진짜 열심히 풀어줘야 된다니까요.
거의 다 보여드렸는데 코스노리의 속눈썹 영양제입니다. 저는 속눈썹에 되게 진심인 사람이어가지고 속눈썹 영양제를 꼭꼭 발라줍니다. 속눈썹 영양제는 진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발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행 왔을 때 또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클렌징이잖아요. 여행 왔을 때는 좀 간편하게 클렌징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짠! 요거는 디올의 클렌징 티슈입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클렌징 티슈계의 최강자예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그냥 한 번에 지워지고 편의점에서 우연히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막 몇 개 쟁여왔거든요. 근데 지금 다 쓰고 이거 하나 남은 거예요. 이거 그냥 한 장만 있으면 메이크업 다 지워져요. 이거 아마 쿠팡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가 저의 파우치 소개였습니다. 카메라 거치대도 없고 급하게 찍느라 좀 횡설수설하고 정신없었을 수도 있는데 네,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늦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